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칠 주째 확진자 수 감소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강원도 하루 확진자가 전주보다 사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강원도 확진자는 천칠백팔십일 명으로 직전주 같은 요일 삼천십오 명에서 사십 퍼센트 줄었고 시군별로는 원주 사백구 명, 횡성 스물다섯 명, 영월 서른네 명, 평창 열네 명 등입니다. 직전주에 비해 줄어드는 확진자 감소폭은 삼십 퍼센트대에서 사십 퍼센트대로 늘어 확진자 감소 속도가 빨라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 누적 사망자는 전날보다 한 명 늘어난 칠백칠십이 명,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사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박정하 국민의힘 원주갑 당협위원장이 이광재 의원의 도지사 선거 출마로 치러지는 원주갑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박 위원장은 출마 기자회견을 통해 십이 년 민주당 도정과 시정으로 인해 원주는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정체돼 있었다며 심장이 뛰듯 역동적이고 활기찬 경제도시 원주의 기틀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박 위원장은 원주 출신으로 이명박 정부에서 춘추관장과 청와대 대변인을 역임했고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 원주 갑에 출마했지만 낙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원창묵 전 원주시장이 보궐선거 출마 준비를 마치고 당의 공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다음 주 십이 일, 십삼 일로 다가왔지만 강원도 교육감 선거 후보군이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수 단일화를 추진하던 강원교육발전연구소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후보들의 잇따른 이탈로 단일화가 어렵다고 보고 신경호 예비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단일화 논의에서 이탈한 유대균, 조백송 예비후보는 별도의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에 합의했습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강사명, 문태호 예비후보가 여론조사 방식과 문항에 민주노총 표심 반영 등을 놓고 합의점을 찾고 있습니다. 현재 교육감 예비후보는 민성숙, 원병관, 최광익 등 여덟 명에 이릅니다. 원주에 사는 이십, 삼십 대 가운데 절반 이상이 장래 출산 계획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주시가 지역의 천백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사회조사 결과 이십 대 응답자 가운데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삼십 대 응답자 중에는 육십일 점 이 퍼센트가 장래 출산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선돼야 할 지원 방안에 대해서는 양육비 지원이라는 답변이 삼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출산 장려금 확대, 근로 형태 유연화 순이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원주시가 작년 팔월 이십칠일부터 보름에 걸쳐 가구 방문과 인터넷 자기 기입식 등의 방법으로 실시했으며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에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전체 조사 결과는 원주시 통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주 반곡동 교회 화재 관련 현장 감식이 오늘 진행됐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 광역화재조사팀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반곡동 화재 현장에서 발화 지점을 확인하고 그 주변의 폭발 흔적과 전기 단락 흔적, 연소 방향 등을 확인했습니다. 지난 일 일 오후 두 시쯤 교회 건물 상층부에서 시작된 화재는 다섯 시간 만에 진압됐지만 사 층 건물 전체가 불에 타면서 십삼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당시 외벽이 샌드위치 패널 등 불이 잘 붙는 재질인데다 진화대의 접근이 어려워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방송인 에이미에게 필로폰 등 마약을 판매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마흔아홉 살 김모 씨에게 법원이 징역 십 년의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작년 팔월 한 달 동안 에이미에게 필로폰을 판매하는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국적으로 마약 오 킬로그램을 거래한 혐의로 김 씨에게 징역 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마약 혐의로 집행유예 기간에 있던 김 씨가 또다시 마약을 유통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작년 팔월 말 강원경찰은 마약을 유통하던 김 씨를 검거했고 김 씨에게서 마약을 사들인 혐의로 에이미도 붙잡았습니다. 서울의 한 교회가 횡성군 갑천면 상대리에 수목장 조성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에 따르면 서울 소재 A교회는 지난 이천십팔 년 횡성군 갑천면 상대리 교회 소유의 산에 수목장 조성 신청을 냈고 횡성군이 경사도 등을 이유로 반려했습니다. 교회 측은 이천이십 년 행정소송을 냈고 일 심 재판부는 지난달 교회 측의 손을 들어줘 횡성군이 항소한 상태입니다. 갑천면과 둔내면, 청일면 주민 천여 명은 청정고장인 상대리에 수목장 시설을 둘 수 없다며 반대하는 탄원서를 작성, 작성했고 재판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